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 보면서 출발. 제이드 스타금이 육천 원이에요. 와, 예, 돌기도 잘 나와 있어요. 예, 사이즈도 좋아요. 오, 물이 좀 고픕니다. 물 주면 더 탱탱하겠어요. 제이드 스타금 육천 원. 예, 짱입니다요. 자, 퓨어러브입니다. 어, 퓨어러브가 묵으면 안에 생장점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맑아집니다. 젤리 젤리. 예, 요렇게 해서 또 핑크로 됩니다. 희한하죠. 예, 가격이 너무 착하고 자연군생이에요. 근데 이게 딱 마주보고 있는데 잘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혼자 독립합니다. 예, 독립이 뭐 이상하게 되는 게 아니라 어, 워낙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그 사이에 하엽들이 많아요. 그거 띄다 보면은 멋이 그식이 된다고. 예, 쫑쫑 먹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다가 난리 났습니다. 네, 퓨어러브 육천 원입니다. 와, 이쪽에도 체라, 첼로가 있었네요. 오, 멋져요. 야, 이게 진짜 오천 원 실화냐. 예, 첼로가 싸기는 많이 싸졌지만 얘 진짜 묵, 묵은 아이예요. 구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네요. 예, 쫀쫀하게 여기서 이제, 오, 이거는, 예, 이쪽도 뻗어나 있고 저쪽도 뻗어나 있고, 아유, 조심해야 되겠네. 넓은 데 가야 되겠네요. 첼로. 그래서 얘는 많이 묵어서 제가 어, 계속 뒀더랬습니다. 저 어디에. 그래서 정리하다 보니까 여기가, 오, 그럼 저쪽 친구하고 합류해 줘야 되겠네요. 첼로 오천 원입니다. 야, 분갈이 되면 또 가격이 올라가겠는데. 아, 루비 브루시가 요렇게 맑아졌습니다. 사이즈는 짱짱하게 쫄아 있어요. 물 주면 다시 커지겠지만, 어머, 요대로도 괜찮네요. 야, 요건 약간, 예, 야, 루비 브루시 완전히, 예, 달궈질 대로 달궈진, 와우, 이쁩니다. 루비 브루시 오천 원입니다. 네, 레드길바 요거는 묵은, 예, 혼자 완전히 달궈져 있는 아이가 하나가 있네요. 레드길바. 다른 친구들은 아직 물이 들려고 하고 있는데 요거 단품으로 만원 가겠습니다. 레드길바 사두이네요. 어우, 두수도 많은데 예수따도, 예, 레드길바 만원입니다. 네, 군기란 아이입니다. 오, 얘들은 짱짱 먹었습니다. 아, 예. 목대도 있고, 목대 좋죠. 묵어가지고요. 색감이 그렇게 이뻤다가 다시 또 성장한다고 또, 예, 잘 크고 있습니다. 건강하죠. 군기 만원입니다. 어우, 약간 오렌지빛 난다 해야 되나요? 그러네요. 네, 베개합니다.
아, 예, 얼마 전에도 소개해드렸는데 갈수록 더 이뻐요. 예, 갈수록 더 이쁩니다. 예, 백에 오천 원입니다. 예, 색깔이 딱 먹고 반듯하게 이렇게 해서 환엽스럽게 잘 크면 대박입니다. 예, 백에 오천 원입니다. 네, 슈가 젤리 군생이에요. 제가 분갈이를 해서 뒀더니 그 사이에 진짜, 예, 멋들어지게, 예, 멋들어지게 아이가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오, 목대도, 예, 끝내주고요. 안에 여기 뒤에 보면 요 아이는 조금, 예, 두수도 작은데 보자. 예, 더 안 칼지게 잘 맞물려 있네요. 그죠? 예. 오, 요 아이 짱 좋습니다. 예, 슈가젤리 군생 이만 원입니다. 어우, 착하네요, 가격. 네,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오, 어, 친구들은 다 시집가고 얘가 그때는 조금 작아가지고 친구들에 비해서 뒀더니, 야, 역시 모양새를 제대로 갖추고 있네요. 파이어필라 진짜 묵어서 그때 왔을 때도 진하게 물이 들어 있었는데, 예, 그리고는 물이, 예, 잠깐 빠졌다가, 예, 보이십니까? 위험이 파이어필라 만원입니다. 네, 이 레드콘은 진짜 끝내주는군요. 자연군생 딱 해서, 와, 사이즈도 좋고요. 오, 얘가 점점, 예, 진짜 물이 빨리 안 들어요. 네, 제가 얘 기다리다가 숨 넘어가겠어요. 얼마나 짱짱하게 오래 짠짠하게 천천히 있잖아요. 달궈지고, 예, 커지고 이러면 애가 건강합니다. 오래도록 갑니다. 예, 이런 아이들이 훨씬 키우기에는 좋습니다. 레드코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십이, 십이 센티미터에 아예 보이지도 않죠. 화분이. 예, 밖으로 뻗어나간 지가 벌써 오래됐습니다. 예. 네, 가젤입니다. 뭐 잘생겼죠. 목도 좀 마릅니다. 저는 물 한번 신나게 주고 그 다음에 쫙 뺍니다. 최대한 달궈 가지고. 예, 그래야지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물 좀 주고 또 목마른가 또 좀 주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물 주고 신나게 물 주고 잊어버리고 이따가 다시 한번 보면, 아, 또 목이 마르죠. 이때 또 한번, 아직은, 아직은 괜찮네요. 그죠? 이 정도면 아직은 괜찮습니다. 어, 물 들 때까지 이쁜 색깔 또 쫙 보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어, 약, 예, 살포하셨습니까? 예, 균제, 충제 충분히 지금, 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잊어먹지 마시고 저도 한 번 더, 예, 줄 계획입니다.
네, 미라클금입니다. 아, 금 잘 들어갔죠? 다다다다 하고요. 목대도 좋고요. 예, 오, 멋지게 됐습니다. 이 이름표, 가격표가 어디 갔지? 예, 미라클금 한번 봅시다. 가격표. <laughs> 만 이천 원이네요. 이건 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예, 미라클금. 어머, 찾았더니 또 그건 또 그렇게 돼 있네요. 예, 완전 금들이 소복하니, 예, 빡빡하니 잘 있습니다. 미라클금 만 이천 원입니다. 어우, 멋집니다. 야, 색감이 이제 끝내주네요. 코르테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저번에 예전에 분갈이 해놨던 아이거든요. 분갈이 해놨던 아이인데 요 거미줄이 벌써 여러분들 이제 거미줄하고 싸워야 됩니다. 예. 그래서 분갈이 해놨더니 수영이 안에 목도 보이시나요? 예. 와, 그래서 요, 요 돌베개도 해놓고 뭐 다양하게 해놨죠. 예. 아이들이 보자요, 보자요. 예. 뿌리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코르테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예, 대품 제이드스타금입니다. 대품, 와, 잘생겼죠? 가격 정말 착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대품 언니들은 어, 끝내줍니다. 마사마 솔솔 뿌리시면 됩니다. 예, 요, 요런 거는 물이 좀 고프네, 그죠? 물 좀 주면 됩니다. 그럼 통통해집니다. 제이드스타금 대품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알사탕입니다. 알사탕. 와우, 진짜 이뻐요. 예, 무거운 무거운 묵은 아이로 제가 특별하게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서, 예, 데리고 왔어요. 이만 원이에요. 와, 이거 조금 넓은 분에 가면요 삼만 원 하는 아이겠네요. 오, 너무 좋아요. 어, 알사탕 요새 한참 인기죠. 알사탕, 또 프리티우먼, 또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비슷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다들 이뻐요. 다들. 알사탕 이만 원이었습니다. 와, 진짜 이뻐요. 다음 미인경입니다. 미인경. 어, 예. 그래도 약간 저기 에오니움에서 미인경 하면 또 이름 좀 있죠. 예, 미모로다가, 예, 달달 달궈진 아이들 색감이 끝내줘요. 예, 하엽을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하엽을 정리를 못했는데 하여튼 왔습니다. 있을 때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미인경, 오, 착합니다. 육천 원입니다. 예, 육천 원입니다. 키 크고, 예, 이 정도 아이 밥에 키 크고 이러면 가격 뭐, 예, 동그라미가 뒤에 많이 붙습니다. 네.
짜잔. 색깔 물 잘 듣죠? 드라, 드라큘라. 왜, 왜 버벅거리지? 드라큘라를 데리고 왔는데 그 아이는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물이 안 들었는데 어제 농장 갔더니 또 물든 아이가 있더라고요. 예, 철화로. 철화로 물든 아이가 있어서 우리 집에 가자 했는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 오천 원. 예, 요건 분갈이 쫙 해갖고 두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우리 집에 가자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자, 예, 콩 심어 놓은 거 아닙니다. 완두콩 심어 놓은 거 아닙니다. 예, 완두콩 요번에 이제 수확했거든요. 칼큘러스, 예, 칼큘러스 얘도 좀 더 크면은 이만 원 됩니다. 예, 어, 울산에 계신 구독자님이 좀 구해주세요 해서 데리고 왔는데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더 말씀드리면 됩니다. 예, 완두콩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우리 여사님이, 예, 심어 놓은 거. 농사일이 텃밭 일이 보통 일이 아니, 아닙니다. 못하겠더라고요. 작년에 잠깐 해봤는데. 네, 카시오스입니다. 카시오스. 너무 이뻐요. 예. 어, 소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예, 화사하니, 예, 이쁘거든요. 카시오스 삼천 원입니다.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환엽으로다가 최대한 카시오 적금 같은데, 카시오 적금이네요. 예, 카시오 적금이네요. 네, 삼천 원입니다. 어머, 이 사이즈에 이제 아리엘 철화가 잘 안 나옵니다. 아, 요거 먼저 들어왔는 아이들 요 가격으로 나갑니다. 아리엘 철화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핑크 되고 있습니다. 핑크핑크. 아우, 이뻐라. 핑크핑크 되고 있습니다. 요때 호로록 데려가시면 되겠네, 그죠? 아우, 예, 아리엘 철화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사과꽃이요. 어, 요 작은 포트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얼굴들이 많고 건강하게 잘 크는지. 콩나물이 잘 키우잖아요. <laughs> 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최대한 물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짝 말랐죠. 예, 그리고 아이들 이게 얼굴이 탱탱하죠. 물 줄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 알아서 자기들이 계속 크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바짝 마르고 얘도 헐렁헐렁하다. 그때 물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짱짱하고 나올 때라도 물렁물렁, 예, 물만 많이 먹어서 나오는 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짱짱하게 나옵니다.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사천 원 사과꽃. 네, 단품 블랙코코 있는데요. 와, 분갈이 해놨더니 포스가 대단하죠? 예, 요 단품입니다. 옛날 같으면 이거 삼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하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 팔천 원이에요. 제가 분갈이 다 해가지고, 예, 어, 요거 단단히 묵어서 요것도 제대로 가격을 받으면 앞에 일자 하나 붙어야 될걸요. 예. 예, 단품입니다. 요거는 호로록 데려가셔야 될 거예요, 아마. 네, 제네시스입니다. 어, 변이가 좀 잘 됩니다. 예, 변이가 잘 되고 아주 아주 멋집니다. 어머, 집게가 여기까지 떨어졌네요. 예, 아우, 분치되고 있죠? 네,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제네시스 차는 못하더라도 요 정도는 한번 집에 소장 가치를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 요거, 어, 외두가 만원인데 오늘, 예, 요거 만원 가겠습니다. 예, 만원 가겠습니다. 요 두 아이. 예. 어, 얘들은, 어, 보세요. 요렇게 변이가 되면서 금으로 바뀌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예, 좀 더 지켜봐야 될 거고요. 네, 요 아이도 뭐 남다르죠. 예, 제네시스 만원 가겠습니다. 와, 요거 블랙베어도 요 아이 친구 하나 있는데 여기서 지금 분치되고 있어요. 예, 어, 분갈이 할 때 묵둥이라서 뿌리가 다 제거됐는데 지금 꼼짝도 안 합니다. 뿌리가 그만큼 많이 내리고 여기 지금, 예, <laughs> 희한하네. 예, 어쨌든 블랙베어는 팔천 원입니다. 예, 묵둥이 호박입니다. 와, 진짜 컸었는데 완전 작아졌다가요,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아우, 예, 요, 여기 요 젤리 되거든요. 호박이 젤리가 되는데, 아우, 다시 멋지게 되고 있습니다. 단품입니다. 이야, 원종 추비바니. 어, 얘도 분갈이 해놨었던 아이라, 어머, 밑에 애기도 뭐 나오려고 그러고, 예, 와, 대품이래요. 야, 이거 크게 키우면 진짜 대박 멋지겠는데요. 오, 나 맨날 여기에 눈에 잘 보이는 데 있는데 왜 이렇게 자세하게 못 봤을까요? 오, 끝내줍니다. 원종 추비바니 팔천 원입니다. 오호, 예. 이야, 진짜 멋진데요. 예, 온슬로우, 예, 얼큰이 탁 분갈이 해놨더니 자태가 끝내주죠. 예, 멋집니다. 요, 요거는 지금 이두고요. 더 많은 아이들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이두 아이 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어, 그 아이보다는 얼굴이 좀 작지만 이렇게 사두, 예, 사두로 되어 있는 온슬로우 만 삼천 원입니다. 온슬로우 키워놓으면 완 대박입니다. 노릇노릇하죠. 짱짱합니다. 고급고급집니다. 온슬로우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예, 받고 있는 온슬로우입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예, 아이들, 어, 소개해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다양한 아이들이 계속 줄을, 어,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뭐 물이 잘 든 아이, 들어가는 아이, 예, 물 먹은 아이, 예, 짱짱한 아이. 와, 색감 진짜 이쁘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저녁에 실방 있습니다. 기다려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예, 밤에 만나요. 뿅.